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 토요일이죠. 예, 저도 요 며칠 계속 출근을 하고 일을 갔다 와서 좀 늦어가지고 이제 영상을 못 올렸고요. 그리고 오늘은 조금 일찍 퇴근해서 이제 잘 준비를 다 끝내고 영상을 좀 늦게나마 좀 준비를 했습니다. 오늘의 좀 소식은 개인적으로는 조금 되게 좀 부끄럽고 창피하고 좀 안 좋은 소식인데, 아마 좀 저를 좀 안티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좀 좋아할 만한 그런 소식이 아닐까 싶습니다. 첫 번째로는 계좌인데요. 계좌가 이제 8월 1일부터 30만 원을 입금해 가지고 쭉쭉쭉쭉 해서 8월 11일까지 해가지고 거의 100%, 100, 거의 한 50%까지 갔었어요. 150%까지 갔다가 이제 70만 원을 입금해서 이제 다시 좀 새롭게 좀 비중을 올려서 시작을 했는데, 그 다음 날에 이제 이렇게 손실을 받고 그 다음 날에 플러스로 해서 수익을 잘 내고 있는 상황에서 여기 보시면은, 예, 오늘이죠. 오늘이 토요일이죠. 예, 토요일까지 보시면 되게 큰 손실을 봤습니다. 예. 그래서 100만원 가지고 여기까지 100만원 가지고 했는데 계속 손실이 났어요. 그 이유는 이제 초전도체 관련된 내용을 제가 뉴스를 좀 파악을 잘 못하고 그냥 단순히 좀 운에 맡겨서 매매를 하다가 손실을 받고, 그 다음에 여기서 손실이 너무 커져가지고 50만원을 추가 입금해서 오후장까지 이제 핸드폰으로 매매를 좀 운에 맡겨서 좀 요행을 바래가지고 했는데, 결국은 굉장히 <laughs> 큰 손실을 봐서 사실 좀 마음이 좀 되게 아픕니다. 예. 근데 또 요렇게 손실난 거를 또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예, 역시 초보자가 운 좋게 좀 수익을 냈다가 역시 손실을 보는 게 아닌가, 그렇게 또 안티하시거나 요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좋아할 만한 상황이 나왔고 좀 부끄럽고 좀 창피합니다. 저도 사실 예전에 이런 일이 있었다가, 예전에 처음에 연습하고 훈련하고 이렇게 벌었다가 떨어지고 벌었다가 떨어지고, 그래서 거의 제자리 왔다가 조금 벌었다가 그래서 별 재미를 못 보고 이제 훈련을 계속 소액을 해왔었는데, 최근에는 이런 일이 없었어요. 제가 좀 쉬었다 오기도 했죠. 한 10개월 가까이, 1년 가까이 그냥 흐지부지 혼자 조용히 좀 매매도 아예 안 하다시피 했죠. 예. 그래서 이제 요런 현상이 좀 없을 줄 알았는데, 이게 좀 계좌를 오픈해서 그런지 저 딴에는 별로 신경 쓰는 사람도 없는데 조금 계좌를 좀 잘 보이고 싶다는 생각에 조금 의식을 해서 제가 원래 생각했던 그 오전 매매를 좀 벗어나서 이게 손실이 나니까 이거를 좀 복구하고 싶다는 마음에 안 해도 되는 매매를 계속 핸드폰으로 그 오후장까지 계속 매매를 한 거예요. 무리하게. 그리고 50만 원 더 추가해서 더 해봤지만 결론은 이렇게 손실이 크게 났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현재 마이너스 46만 9,616원이고요. 그다 이렇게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좀 부끄럽네요. 그래서 근데 이제 부끄러운 것도 그래도 다행히 지금 이거 여윳돈 가지고 하는 거라 아쉽지만 그래도 뭐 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 어쨌든 요번을 타산 지석으로 삼아 거울로 삼아서 앞으로 이런 일 없도록 좀 고쳐나가는 게 더 중요하겠죠. 어차피 벌어진 일이니까요. 엎질러진 물이니까. 그래서 이제 좀 요런 거를 고쳐야겠다는 생각, 리스크 관리를 해야겠다는 거를 얼마 전에 구독자분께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거를 좀 진지하게 받아들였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그래서 뭐 시간 관계상 보면은 제가 보면은 이게 보면 처음에는 잘했어요. 예, 보시면 처음에 출근하기 전에는 나인테크를 진짜 좋게 봤거든요. 근데 들어가서 떨어져서 손절을 했는데 되게 아쉬워요. 여기서 다시 들어가서 해야 되는데 이제 출근하는 그런 좀 압박이나 여러 가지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예, 그래서 여기 초전도체 건드렸다가 손실을 여기서 봤고요. 거의 초전도체에서 손실을 많이 봤어요. 예. 아모센스도 들어갔다가 손실 보고 들어갔다 나오고 나중에 이제 상한가까지 이런 거 놓쳤고, 이제 한양이엔지도 초전도체 관련해서 샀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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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여기서 재미 못 보고 이런 식으로, 예. 화장품, 이건 안 됐고, 그래서 잘했는데 그렇게 큰 뭐 데미지나 그런 거 없었는데 나중에 이제 수익으로 바꿔보려고 이제 오후장을 건드린 거죠. 이제 오후장에 보면은 뭐가 있을까요? 오후장에 태경산업도 이게 되게 이게 상한가까지 갔는데 들어가면 떨어져서 털리고 들어가면 재미를 못 보고, 예. 그러니까 종목은 잘 잡았는데 이게 한번 흔들, 그러니까 되게 좀 안 풀렸다고 해야 되나? 한 번에 쭉쭉 갔으면 좋았을 텐데. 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11시가 넘어서 출근해가지고 이제 끝났는데, 여기서 이제 요행을 바란다고 핸드폰으로 뭐 이것저것 뭐 많이 뭐 해봤다가, 네, 뭐가 있을까요? 보시면은 자꾸 이제 건든 거죠. 다산솔로에서 못 모르는 거, 뭐 급등하는 거 들어가서 이제 여기서 또 손실 보고 쉬는 시간에 가서 또 뭐 한다고 했는데, 예, 이거는 매수 매도가 안 됐고, 요행을 바라다가, 예, 여기 들어갔다가 또 막 짧은 시간에 급한 거죠. 이제 급하게 이제 하면 안 되는데, 한국내화도 들어갔다가, 요거는 저기 됐네요. 예. 유니온인가? 유니온도 들어갔다가 손실 보고, 태경비에이도, 예, 계속 이게 요행을 바라고 들어갔다 손실 보고 예. 그래서 손실이 크게 봤습니다. 한국 요것도 손실이었나? 요거는 아닌데, 그럼 뭐가 좀 손실이 있었는데, 예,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 어떤 게 손실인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예, 이건가 보다. 이게 그 초전도체 관련되죠. 예, 요게, 초반에 얘기했던 것 같고, 그러니까 5장에 건드린 게 막 이상한 걸 건드렸어요. 그래서 이것도 아니고, 이건가? 아, 이것도 아니고, 코이즈? 아, 이것도 바로 나왔고. 근데 왜 이렇게 제가 지금 리뷰를 지금 하는 건데, 아, 이것도 손실 보고. 그렇게 많이 저거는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손실이 많이 나는지 모르겠네요. 손실 받고 유니온에서 손실을 받나? 아, 여기서도 손실 받고 이게 막 쌓이고 쌓여가지고 어쨌든 뭐 시간 관계상 그래서 계속 손실을, 아, 이걸 건드렸나 보다. 예, 여기서 손실 보고, 와, 이게 여기서 샀는데 이거를 못 먹었어요. <laughs> 이거를 예, 손실 뭐 이게 지금 뭐 제 맘대로 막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어가지고 기억이 좀 잘 안 나는데요. 정확하게 계속 손실을 하여튼 조금씩 봤던 것 같거든요. 뭐가, 아, 요건가? 요거 여기에서 계속 하지 말아야 되는데 이제 뭐 그렇습니다. 이게 언제 거지? 예. 아, 그래서 이제 조금 얘기가 길어졌는데, 그래서 뭐 일일이 다 얘기하기는 모르고 계속해서 이제 그 좀 만회를 해보고자 계속해서 해다가 왜 이렇게 손실이 많아졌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손실이 이렇게 됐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좀 반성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그러니까 요게 이제 그거죠. 이제 실력인 거죠. 예, 실력이 이제 보시면은, 예, 이제 분석을 좀 해봤습니다. 예, 분석을 좀 해보니까 요게 이제 실력인 거죠. 이런 일이 없어야 이제 고수가 되는 건데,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이제 시간대, 제가 생각하는 게 이제 11시 정도인데, 아, 이게 이제 뭐 잘 안 되니까 막, 전철 타고 가면서 핸드폰으로 매매하고, 그 다음에 근무 시작해서 잠깐 잠깐 막 어떻게든 시간 조금 틈 만들어 가지고 급하게 매매하고 1%라도 좀 만회를 해보려고 하다가 계속 1%, 2%씩 막 3번, 4번, 2%씩 한 10번만 손실 봐도 20%잖아요. 막 계속 막, 쉬는 시간에 1시간에 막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핸드폰으로 하고 뭐 그다음에 타점이 일단 엉망이고 제가 생각했던 그런 타점도 아니고 기도매매고 그냥 급등주 올라타서 조금이라도 만회하려다가 들어가면 떨어지고 들어가면 떨어지고, 그 다음에 그러니까 요게 뇌동매매고 이제 어떤 욕심, 계좌를 만들기 위한 어떤 의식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마음이 아프고 좀 솔직히 좀 속이 많이 쓰리지만 그래도 여윳돈이라 좀 다행이라고 그냥 좀 생각을 하면서 다시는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좀 반성을 해봅니다. 그래서 취하는 조치가 이제 중요하겠죠. 그래서 첫 번째로는 당분간 일단 제가 생각한 11시 이후에는 매수는 금지, 그러니까 매매 종료. 예. 매수는 해서 1시에 매도는 할 수 있겠지만 제가 원래 생각했던 방식으로, 예. 그리고 이제 폰 매매는 금지. 다시 한번 좀 경각심을 가지고, 그 다음에 장 오전장에만 정확한 타점을 가지고, 좀 신중하게 하고 이제 하던 대로, 수익 났을 때, 그런 이렇게 해보려고 좀 각성을 해서 좀 돌아오겠습니다. 그리고 생각을 해보니까 계좌를 오픈한 게 사실 좀 저한테는 좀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이게 좀 의식이 아무도 신경 안 쓸 수도 있는데 혼자 또 하다 보니까 본인은 또 신경이 쓰이잖아요. 누가 한 사람이라도 좀 보고 있다는 생각에. 그래서 자꾸 좀 의식을 하는 게 좀 욕심이 아니었나. 근데 혼자 묵묵히 좀 오픈 안 하고 하는 게 속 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총 150만 원을 투입해서 지금 이제 103만 원에서 46만 원 돈 정도를 손실을 받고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요렇게 좀 소식을 전해드렸고, 이제 앞으로는 좀 이런 일이 없도록 좀 반성을 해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처럼 이런 일이 없도록 해서 저도 조금씩 이런 안 좋은 부분을, 단점을 고쳐나가서 단점을 보완해서 조금 더 성장 고수가 될 수 있도록, 성장할 수 있도록 좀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제 거 보고 좀 힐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렇게 좀 많이 털려가지고 맨날 좀 수익 난 것만 보여드리다가 이게 실력이겠죠. 그래서 조금 이런 걸 없애가지고 고수가 될 수 있도록 반성을 하고 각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꼬마개미였습니다.